자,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별 내용은 없어. 자, 우리 이거 평균, 아니 확률의 총합은 일이니까 자, 첫 번째 식 A 두 개, B 두 개, C 하나, 이게 일이야. 자, 두 번째 평균 구하자. X의 평균. 그럼 곱하면 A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오 씨 더하기 칠 비 더하기 구 에이는 정리해보면 십 에이 플러스 십 비 플러스 오 씨. 그런데 여기서 오를 뽑고 나면 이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근데 이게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오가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평균이 오라는 걸 찾아냈고, 다음 아래에서 평균 구해볼까? 이 와이는 곱하면 A 플러스 이십분의 일 더하기 삼 비 플러스 오 씨 마이너스 십분의 오 플러스 칠 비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이십분의 구. 그런데 요 A, 삼 비, 오 씨, 칠 비, 구 에이가 얘랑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결국은 얘는 오야. 그리고, 그리고 요거 이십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십 플러스 이십분의 구니까 얘네들은 다 사라지겠지. 아, 그래서 y의 평균도 오라는 걸 찾아냈어. 자, 다음 x의 제곱의 평균 구해놓자고. 삼 번, 삼 번 x의 제곱의 평균은, 자, 여기 일 에이 더하기 제곱했으니까 구 비 제곱했으니까 이십오 씨 더하기 사십구 비 더하기 팔십일 에이. 이게 제곱의 평균인데 우리 분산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분산이 오분의 삼십일. 근데 얘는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 거니까 결국은 제곱의 평균은 여기다가 뭐 더하면 돼? 이십오 더하면 돼. 오분의 이십오가 백이십오지. 그러니까 얘가 제곱의 평균이 오분의 백오십육이야. 자, 이제 y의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최종 Y의 분산을 구하려면 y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 아까 평균 오였으니까 이십오를 빼주면 돼. 자, 그럼 이거 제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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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한 다음에 곱하면, 자, 곱하면 a 플러스 이십분의 일 그리고 구 비 더하기 이십오 씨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오 이렇게 곱한 거, 그 다음 플러스 사십구 비 그리고 팔십일 에이 곱하면 플러스 이십분의 팔십일. 그런데 요게 지금 여기 있잖아. 오분의 백오십육이야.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오분의 백오십육. 조심해야 돼. 얘가 제곱의 평균이고 여기서 우리 누구 빼야 돼? 평균의 제곱을 빼줘야 돼. 자, 이제 이거 계산만 하면 되겠지. 자, 여기다 십 곱하라니까 아예 십 곱하면, 여기다 십 곱하면, 아니다. 이거 그냥 계산하자. 이십분의 요거 사 곱하니까 육백이십사 마이너스 오십 플러스 팔십이 마이너스 이십분의 오백. 그러면 여기서 오백 뺐으니까 백이십사, 팔십이 더하니까 이백육, 거기서 오십 빼니까 결국은 이십분의 백오십육, 여기다가 십 곱하래. 약분하고 또 약분하면 답은 칠십팔 요렇게 되겠네. 진짜 별 내용은 없다, 그지? A, B, C, D, A, B, C를 다 구하고 뭐 이런 거 아니야. 됐지?